네, 반갑습니다. 오늘 같이 보실 리포트는 한화솔루션입니다. 어, 디비금융투자에서 십이월 이십삼일 날 나온 리포트랑 그 십이월 십구일 날 그 흥국에서 나온 리포트 이거 두 개 정도 부족하면 삼성 거 보면 될 것 같거든요. 이렇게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스도 보고 음, 뭐 사업보고서도 보고 보는 데까지 한번 봐볼게요. 오늘 주가가 음, 거의 많이 올랐는데 관심 종목들도 많이 올랐던데 한화솔루션만 좀 빠지길래 좀 봐도 되지 않을까 싶어서 보는데요. 시가총액이 팔조 육천억 정도 되네요. 음, 주봉 차트고 월봉 차트. 음. 컨센서스 보시면 음, 이렇게 나와 있네요. 십삼조 일조 이천억을 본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일단은 음, 리포트 보고 사업 보고서 왔다 갔다 하면서 봐볼게요. 어, 우려 일, 기대 삼이라고 해서 어, 벌스에서 이십삼 년도 top pick이라고 했네요. 그래서 음, 정기보수 피브이씨, 피이는 스프레드 급락하는데 음, 케미칼 쪽은 근데 어, 매우 부진하지만 신재생에너지가 이천구백사십사억 원으로 어, 오피엠이 십육 퍼센트 정도로 분기 최대 실적을 경신할 것으로 예상된다 라고 하셨고, 전통적인 성수기로 셀 모듈 출하량 삼 큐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증가, 삼 큐에도 좋았는데 또 증가한다고 어, 나와 있고요. 그, 음, 십이월에 미국 이에스에스 단지 일곱 개 총 이 점 사 기가와트 프로젝트 매각을 발표했는데 관련 매출이 음, 변동될 수 있다라고 나왔습니다. 음, 이십삼 년 기대 요인은 미국 투자, 발전, downstream, 실적 확대, 피브이씨 반등 등이라고 했습니다. 이 세 개가 있다. 음, 음, 어, 태양광 셀모듈 사업 부분이 피크를 지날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 하지만 어, 폴리 웨이퍼 급락에 따른 스프레드 개선으로 견고한 실적이 유지될 것으로 추정한다 라고 했습니다. 어, 여기 뉴스 한번 보고 갈게요. 뉴스가 이십칠일 날, 그러니까는 제 기준으로 오늘인데, 오늘 나온 뉴스에 폴리실리콘 값이 킬로그램당 이십 달러대로 하락했다. 유럽 내 재고, 중국 공급량은 증가 영향, 원가 부담 줄어, 어, 환하 수익성 상승, 수요 전망 받쳐줘도 오씨아이도 우려 덜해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음, 여기 팔월달, 칠월, 팔월달 삼십팔 달러 하고 있던 게, 음, 지금은 이십오 점 육이 달러로 가격이 조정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이게, 어, 뉴스를 띄우는 것 같은데, 음, 여기 십이월, 팔월에 삼십팔 달러 하는 게 지금 십이월에 이십오 달러. 음, 이게, 어, 파란색 선이 폴리실리콘 가격이고, 그러니까 모듈 가격이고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스프레드가 벌어진다. 어, 원가가 떨어져서 스프레드가 벌어진다. 이제 코로나 뉴스 읽어보면 코로나 십구 때, 어, 이 단가가 올라갔던 게, 예, 떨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음, 사업 보고서에 이거는 뭐 증권 신고서, 신고서인데 이거를, 어, 뭐예요? 웨이퍼 가격 변동에 따르면 태양광 산업은 폴리실리콘, 인곳, 웨이퍼, 셀 모듈 발전 시스템의 등의 value chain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분할된 회, 어, 폴리실리콘, 웨이퍼 등의 수급에 그에 따른 가격 추이가 분할되는 회사의 태양광 부분 수익성에 상당한 영향을 미칩니다. 어, 이거는 뭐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스프레드를 음, 좀 봐야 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확인해서 따라가 봐야 될 것 같고, 투자하시는 분들은 어, 미국 투자 발표, 그 다음에 발전 downstream 확대, 피브이씨 반등 등이다 라고 세 개를 봤습니다. 그래서 어, 이것 여기서도 이제 중국, 음, 회복이 나오더라고요. 피브이씨 음, 전방 시황의 급격한 위축으로 스프레드가 밴드 하단까지 급락했던 피브이씨 역시 중국 회복과 함께 스프레드가 개선되고 있어 케미칼의 실적 반등 기대할 수 있다. 이십삼 년도에 그렇게 써주셨습니다. 어, 시장의 우려는 셀 모듈의 피크 아웃 하나지만 음, 중장기 이익 성장이 기여할 것을 더한 상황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컨센서스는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태양광 웨이퍼 급락하는 도표, 그 다음에 웨이퍼 스프레드 반등하는 도표를 보시면 사 분기도 좋을 것 같다라는 거를, 음, 이제 디비 자료에서는 좀 써주신 것 같습니다. 피브이씨 절대가격이 반등했다는 점이 긍정적이다.
최악의 상황에서 반등하는 피브이씨 납사 스프레드라고 나와 있고요. 음, 십구 일날 나온 음, 흥국 자료는 비슷하거든요. 이게 케미칼 쪽은 큰, 큰 폭의 감익이 예상된다. 근데 이게 이제 어, 다시 이건 올라가고 태양광은 떨어지고 뭐 그렇게 서로 좀 바뀔 것 같다고 보시는 것 같거든요. 뭐 유럽 쪽 음, 화학 쪽 문제도 요즘에 뉴스 나오는 것 같고, 어, 태양광 모듈 판가 및 운임비 감소 효과라고 있고 큰 폭의 증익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중국의 방역 완화, 부동산 부양책이 발표돼서 또 뭐 중국 이전에 어, 어제 화장품 쪽도 마찬가지고 카지노도 마찬가지로 좋아질 것처럼 오늘 주가가 좋았는데 음, 이게 완화되면서 이십삼 년도 피브이씨도 좋아질 것 같다. 태양광은 좋다라는 이야기고, 첨단 소재도 어, 감익이 발생 것으로 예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근데 아까 앞에서 냈던 음, 하반기 준공될 미국 일 점 사 기가 더해 미국의 대규모 증설 발표도 기다려지는 중요 포인트다라고 써주셨네요. 이거는 음, 도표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이게 음, 여기 포카라님은 워낙 유명하셔서 제가 링크나 뭐 따로 첨언을 안 할게요. 여기 써주셨는데 어, 폴리 가격이 급등하자 중국에서 대규모 증설을 추진 중이다. 그래서 폴리실리콘 가격 급락세에 있는데 공급감이 우려 때문이다. 이십사 년 대규모 증설을 추진 중이다. 웨이퍼 가격도 하락세, 모듈 가격은 안정세이나 역시 하락 쪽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까 스프레드가 벌어지는데 그 가격 증가했던 거를 다시 모듈 가격이 떨어질 거다라고 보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증설을 많이 중국 쪽에서 많이 하니까 어, 그 중국 쪽에서 음, 이렇게 현재 capa가 구십만 톤인데 백오만 톤까지 증설 예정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게 글로벌 폴리실리콘 증설 계획인데 음, 중국 쪽이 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어, 뉴스들에도 많이 나와 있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음, 아이알에이 이제 미국 쪽에서 시행하고 있어서 대미 쪽에 보시면 시, 음, 대미 수출액이 어, 일조 칠천억까지 나왔고 어, 전년 동기 대비로 많이 늘어났고 어, 해상 운임이 떨어지고 아이알에이 최대 수혜 산업으로 어, 태양광이 꼽히고 있고 어, 그다음에, 음, 중국 태양광 업체들은 저가 제품으로 전세계 시장에 득세하고 있는데 한화솔루션 프리미엄 제품을 내세워 미국 시장에 집중 공략하고 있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이제 음, 중국 제품을 이제 약간 뭐 인권 문제로도 많이 막아놓고 있어서 아이알에이 때문에 미국 쪽에 들어가는 한화는 오히려 수혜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저는 했거든요. 그래서 이게 좀 많이 나쁜 뉴스인가라는 어, 생각을 했습니다. 저 포카라님 글 보면서. 그래서 음, 이 부분은 조금 생각해 부분 아닌가라는 개인적인 견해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잘, 어, 저도 공부하고 있는 중이라, 어, 누구한테 설명해 줄 정도는 아닌데, 음, 제 의견을 한번 남겨본 겁니다. 저도 공부할 겸 해서 유일하게 좀 안 좋았던, 오늘 안 좋았던 종목이라 봤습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